그러면은 이제 뭐 시작할까요?
예. 뭐 바로 시작해?
<laughs> 아, 좀
뭐 노가리 까? 까?
우리 원래 예열 30분 있잖아.
그래, 그럼 우리 딱 얘기할 거 있잖아.
뭐요?
오늘 왜 김모잉님이 있는 건지.
내가 물어봐도 돼?
그거 네가 물어봐.
해.
오늘 김모잉님 왜 있어?
저도 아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왜 있는지.
아니, 그러니까 어째서 오늘 오셨나요도 아니고 왜 있어는 불편한 거잖아.
벨로 방금 말투 진심이었다. 아, 그 개적.
왜 있어는 불편한 거잖아.
아닙니다. 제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그 모잉님 왜 오셨나요?
<laughs> 야, 그것도 이상하다.
아니 농담이고 나 원래 개모임만 하는 줄 알았는데 모잉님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음.
정확히는 이제 그 멤버가 부족했죠. 사람이 많을수록 재밌는 이번 보드게임인데 아무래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가장 잘하시는 분이 모잉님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초대를 해드렸습니다.
음.
근데 모잉님 기본 지능값이 낮아갖고 좀 그럴 텐데.
음.
네?
응? 응?
예?
에?
응?
일단 확실한 거 나보단 높아.
지능 테스트를 오늘 한번 해볼까요? 그럼?
아 근데 아니 지능 저 한마디 할게요.
갑자기요?
저 IQ 137인데 저 이길 수 있어요?
야, 137인 애가 도대체 왜 불가사리를 아쿠아스타로 가는 거야?
아니 그거는 내가 못 배워먹은 거고 137일 머리는 좋다고. 그러니까 그건 뭐냐? 안 쓴 거야.
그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델로야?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아니지 아니지.
보자.
장마군 33, 왈도쿤 42,
9.
8.
모잉 97.
42. 아, 잠깐만.
7 42야?
뭐?
972 6 13.
42?
잠깐만.
잠깐만 모잉님 나랑 비슷한 류인가?
<laughs>
모잉님이랑 지능 테스트 하면 재미있을지.
아, 나 지능 테스트 하고 싶지 않아.
외자, 구구단을 외자.
<laughs>
기다려봐. 야 지능 테스트 해봐 우리.
저 빼고 하시면 안 될까요? 저는 개모임 아니잖아요.
개 모잉이잖아요.
개모잉.
<laughs>
개 모잉이잖아.
모임이었어?
제가 그러면은 모잉님한테 알려드릴게요.
네.
뭘 알려줘요?
그 상식.
아, 상식을 저한테 이제 알려주신다고요?
한국 최초 한글 소설 이름은?
그런 걸 어떻게 알아? <laughs>
홍길동?
맞아, 왈도쿤 홍길동전.
어.
홍길동전이잖아, 허균의.
그럼 불로장생을 꿈꾸던 옛 왕의 이름은?
모든 왕은 다 불로장생을 꿈꾸지 않았을까요?
지금 세종대왕님이 그런 허망한 걸 쫓으셨단 건가요?
아니, 모든 인간의 욕망은 불로장생을 쫓으니까.
뭐 쫓을 수도 있지.
길가메 씨.
속담 문제. 땡땡 보고 놀란 가슴 땡땡땡 보고 놀란.
정답! 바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오.
뭐야 대졸이야?
후.
아, 진짜.
대졸이라니.
야, 이거 맞추면 대졸이야?
대졸이라니. 아니, 대졸이라.
그만큼 기네.
아, 그럼요.
아, 그러면 이거 진짜 여러분들 상식 알려줄게요.
근데 도쿤 형 말 꺼서 미안한데 약간 동지 하나 만난 것 같아서 기분 나쁘지 않아?
예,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저도 모잉님한테 개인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하세요.
모잉님한테 영어 문제 좀 내주면 안 돼? 한번 보자.
아, 왜요?
영어는 이따 내고 난 그냥 상식 퀴즈 하나 낼게. 모잉님, 성인 한 명이 가지고 있는 뼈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네.
잠깐만요, 세볼게요. <laughs> 잠깐만요.
직접 만진다고?
좀 세볼게요.
야, 뼈를 만질 수 있는 거였어?
이거 세는데 조금 걸리거든요. 260개.
와, 206개예요.
죄송해요.
260개면은 사람
와.
야야, 그거인 거야.
팔이 몇 개 더. 스쿠나 아니야, 스쿠나?
야, 그거 같은 거야. 원피스 같은 데 보면은 팔 막 삼관절이잖아. 그런 거임.
아, 뭐요?
자, 모잉님이랑 델로님한테 영어 퀴즈 갑니다.
네, 네.
네, 재밌네.
코끼리가 영어로 뭔지 아시죠?
네.
어쨌든 코끼리에 알파벳 E가 몇 개 들어있을까요?
저 그 정도로 병신 아니에요.
정답!
그렇지.
김모잉
4개!
그 정답!
4개 땡!
델로 정답.
김용규.
2개.
아, 김용규 정답.
오.
와, 뭐야, 똑똑해!
그렇지.
아니 씨발, 알파벳 E 몇 개 있냐니까. 3개 4개 있지.
대체
아니, 3개라고 생각했는데 3개가 아닌 거야!
근데 일단은 오케이, 모잉님 제가 앞서가요.
아!
벌써.
자, 그럼 다음 문제 나갑니다. 여러분들 오렌지가 있잖아요. 오렌지가 귤보다 먼저 생겼을까요? 나중에 생겼을까요?
그게 상식이야?
아니
정답! 오렌지가 귤보다 먼저 생겼습니다.
땡이야!
그렇군요!
영규 정답.
정답.
이러면 정답 하나밖에 안 남아있잖아.
델로 정답.
델로.
귤이 먼저 나왔죠.
아, 맞습니다.
야, 별로 똑똑하다.
와. 그러면 먼저 나온 귤이 영어로
똑똑하다.
영규 정답.
김영규.
낑깡.
맞지 않아, 낑깡? 나 순간 혹복했어.
자, tangerine입니다.
나 아니지.
자, 그래서 tangerine에는 알파벳 E가 몇 개 들어있을까요?
영규 정답.
태, 무, 저,
영규.
한 개.
어.
땡!
정답! 2개!
김모잉 2개 정답!
야호!
조금 아니 모잉님 좀 상식 좀 있으시네요.
새끼들 찍는 거야 이거!
저희 비등비등하네요.
아, 좀 치열한데요?
나 잠깐만, 얼굴 확 빨개졌어.
아, 내 라이벌.
자, 그럼 김모잉님 개인 문제 나갑니다. 불가사리가 영어로 뭘까요?
불가사리요?
뚱이 안 됩니다.
불가사리?
예, 보면 안 됩니다.
아쿠스타?
남의
자, 김영규다. 여자 김영규.
아니 포켓몬스터 이 영어 이름 다 비슷하게 지은 거 아니야?
와, 여자. 아니, 여자들도.
아니, 어떻게 아쿠스타가 똑같이 나와?
와, 이게 어떻게
와.
이게 모잉님 아니 저희 좀 치열하네요.
이게. 델라 어때, 지금?
아, 감사합니다. 내 라이벌 델로략국.
옛날에 델로한테 똑같은 문제를 했는데 아쿠스타는 포켓몬 이름입니다.
근데 진짜 아쿠스타라고 대답하는 게 나쁜 말은 아니구나.
아니, 포켓몬스터 영어 이름 비슷하게 지은 거 아니냐고.
야, 거울은
야, 근데 반갑다.
<laughs>
<laughs> 이거 되게 반갑다.
저희 이제 게임 할까요?
그거 내봐.
안 돼요. 아직 노가리 더 해야 돼요.
사자성어 내가 좀 내주지 그러면.
왈독 생일은 몇 월일까요?
사자성어 나 좀 침.
11월.
나쁘지 않음.
진짜?
그러면은 초등학생 필수 사자성어 내볼까? 9번 죽을 뻔하다 한 번 살아났다.
짠!
아, 김모잉 정답!
94일생!
<laughs>
10픽돌도 맞는 말이긴 해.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 좀 더 손가락이 빨랐으면 이겼는데.
아, 까비. 진짜 치열한 승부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
물러날 수 없이 몰리다.
세금징수.
<laughs>
<laughs> 서렌 투표.
서렌 투표.
힌트를 드리자면은 동서남북 사방에서 쪼여온다.
그, 뭐냐, 그거 있잖아.
보고 쪼고 쪼인다.
그, 사면초가.
아, 사면초가 정답! 이 말은 왈도쿤과 장마군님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뭐죠?
어?
입장을 바꾸어 다른 사람의 처지에서 생각해보라.
빨대 꽂기.
<laughs> 좋아.
<laughs> 야, 빨리 따, 빨리 따!
좋아.
이거 쉽잖아.
뭐지? 인격 변경?
아, 역지사지 정답!
변경이. 아니, 인격 변경이라니요.
어!
<laughs> 게임이 아니에요.
입장을 바꿔 다른 사람의 처지를 생각해보라. 요즘 사람들이 저랑 비슷한 말을 많이 쓰잖아요. 아니 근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가 이제 본격적으로 저기서 시작하거든요.
맞죠, 맞죠. 인씨 같은 거죠. 예.
자, 시작합시다.
오케이.
시작합시다.
좋습니다.
일단은 모잉님이랑 델로 앞에서 어려운 얘기는 하지 말죠.
아, 그래요?
이거 어려운 얘기였나?
아이, 아무튼 저 둘 수준 이제 잘 알았잖아.
야, 진짜 나중에 제대로 된 저 둘의 대결 보고 싶다.
저 바쁠 예정.
또 안 바쁠 때 연락할게요.
바쁠 것 같은데.
그쵸, 델로님.
아니, 안 바쁠 때 연락할게요.
영원히 바쁠 예정.
<laughs>
그래, 그럼 이제 둘 빼고 합방한다 우리.
내가 방송 일정 니들 매일마다 모니터할게. 이때 뭐하지?
<laughs> 야, 그거는
이때 뭐하지쯤에
어우.
무섭잖아.
델로랑 모잉이 이때 뭐하지 할 때쯤에 그러면 그때 퀴즈 하자 하면은 이날 또 다른 거 찾으면 그럼 다음날 어때?
<coughs> 그럼 그거 어때요?
계속 볼게.
그러면 제가 토크쇼를 짜오는데 상식이랑 이제 국, 영, 수, 과 그리고 역사.
보드게임 동아리.
아, 그거 들어가서 해야지.
아, 미안해.
아우.